어, 뭐야? 야, 야, 뭐야, 뭐야? 나, 나, 나 biome 바뀌었는데 뭐야 이거? 어, 야, 뭐야 이거?
어, 저기 너 나가자마자 그걸로 바뀌었는데?
예.
오케이, 다시 거기로 let's go.
어, 어, 뭐야? 일단 이 질러.
보라색 될 때마다 뭐 뜬 것 같아 자꾸 느낌이.
와, 근데 vital이 나오네.
기다려봐. 네.
신기하네.
어딨어?
오, 소울 헌터
어, 원래 이랬어 정보?
어, 어 그런 것 같아.
사천만 분의 일. 어, 어, 뭐야, 잠깐만.
왜?
어? 오, 야, 내 서버 graveyard.
어?
어,
천상깡 아,
음, 천상깡, 천상깡 각이다.
아, 하고 싶긴 한데 해야 돼.
팔십칠, 야, 팔십칠 개 미쳤네. 개 많네.
아, 나 깔까? 아이, 어 누가
아, 일단, 일단 원하는 대로 까, 일단. 감당 가능한 수준으로. 아, 장애.
어우, 리발 선언.
아케인 레거시
<laughs>
아켈 레거시?
선언이야? 아케인 레거시야 이거.
선원이 아켈 레거시.
선언일 거야, 아마.
알고 보니까 딴 거 아니야, 막?
딴 거였으면 얼마나 좋겠냐 진짜.
자, 하이퍼볼트 나오면 진짜 그냥 자살할 뻔했네.
이거.
아 이런
아우,
자,
이발.
에비에이터가 여기서 나온다고?
와, 에비에이터 보고선 가르강티아인 줄 알았어.
그냥 그냥
에, 에비?
아니요 아니요. 에 가르강이었으면 입냄새가 나와야 되는데 에비아이티였으면.
아, 포플러스 별이 뽑은 사람 없나, 아직?
아무튼 깔끔하게 다섯 개 맞추는 거 어때?
예?
그게 맞긴 해, 솔직히.
씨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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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
씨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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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
야, 뭐야, 야, 내가 까라고 했지. 내가 까라고 했지.
씨발. 뭐야?
아니,
우와, 어?
씨발.
야, 못해, 못해, 어때? 어때? 내, 내 감 어때?
와.
못해, 내 감 어때?
천만 분의 일이었나?
와.
친구
아, 레디언트.
왜 Radiant가 레
네, 레디언트, 이제 그, 그거라며. 억대 아니라며, 거의. 근데, 근데 이거 픽, 이거 픽솔 아니, 아니네?
어
아, 그 룰러구나.
천만 이발.
와, 언제까지, 어!
오에이.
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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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지.
어!
나 갤럭시론이 없어가지고.
상우야, 이거야. 상우야, 이거야.
이거야, 이거야, 기다려.
중복이긴 한데? 야, 근데 언, 언제까지 깔 거야?
뭐야?
아 나 갤럭시론 없어가지고 그냥 깐 건데 나.
언제까지, 언제까지? 아, 그, 그래도 뭐, 일억, 아, 그래도 건졌잖아, 일단, 새로운 거.
그래도 심포니 하나 건졌으니까 뭐냐
나이스.
아니, 새로운 거 건진 건 된 거임.
괜찮아.
진짜 이게 개많이 깐 건데. 잠시만, 잠시만, 잠시만. 오! 오! 깔아갈게요, 깔아갈게요. 깔아갈게요, 깔아갈게요, 깔아갈게요. 오, 또 새로운 거, 또 새로운 거.
와, 미친 거야?
오, <laughs> 다음 건져.
진짜? 어, 와.
<laughs> 미친 거야. 또 나온 거 아니야? 장.
나도, 나도, 나도
얘 걷는 게 왜 이래?
아직도 하이퍼볼트, 야, 이제 하이퍼볼트 몇 개 나오냐, 너?
신기하다. 어, 야, 이거 뭐야? 야, 잠 이거 뭐야?
이거 이노베이터, 어, 뭐야?
어, 뭐야? 야, 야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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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야, 이거 뭐야? 잠깐만.
어, 이, 야, 이노베이터 아닌데?
이노베이터 아닌데? 이노베이터 아닌데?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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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노베이터 아니네?
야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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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이거 뭐야 이거 야, 이거 나이트폴 아니야? 나이트폴 아니야?
오!
오!
뭐야, 저게?
오케이, 나이스.
저게 뭐지? 한번 해봐.
어, 어, 했어.
살 거야? 살 거지? 어. 오케이, 해, 해, 사봐 한번. 야, 얼마나 살 수 있는지 보자.
천오백 개 있거든, 이거 지금.
근데 나 뭐 살 거야? 야, 오블리비언 얼마?
배터리 포션 이.
야, 오블리비언, 오블리비언.
오, 세 개 살 수 있네.
오블리비언 얼마?
오빌면은, 아, 오빌면 천팔백 개다.
아, 개 비싸네.
일단 이거 세 개 사.
야, 근데 저, 저 펌킨 킹.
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
있어.
어이, 아이, 오버시어, 이 리발.
뭐야?
아우, 야, 이백만, 이백만 더 달았으면 가르강티 하잖아.
아, 야, 나, 나 갑자기 뽑고 싶어졌는데? 아, 잠 어떡하지? 아.
야, 근데 그게 샤, 샤, 그거 파, 그 팔백, 칠백인가 그거 되면은 이제 해보니 이십만 칠이면은 오!
뭐야? 깜짝이야 리발.
와, 야,
야, 상우야, 나이스다.
야, 사, 야, 사, 야, 너 있었지, 근데 이거.
아니, 없었어, 없었어, 없었어.
어? 있지 않았어?
아니, 없었어, 없었어.
아, 뭐야?
상우야, 나이스다.
없었구나. 나 있는 줄 알았어. 있는 줄 알았어. 뭐야?
야야. 지금
오!
아우, 고희광.
아우 아 고이강 나왔네.
어, 그래, 그래. 살짝 천천히 깔아야 돼. 천천히 깔아야 돼.
아, 희광이 형, 왜 거기서, 아, 형, 형, 여기서 나오지 말고.
오케이, 아르, 가르가.
야 상아야 가르강 껴봐.
야?
예?
이거 작정하는 거야? 어, 어, 뭐야?
와,
어, 이거 임피치드 맞지, 이거?
오 임피치드.
이야.
오, 와.
맞지, 이거? 어.
임피치드.
야, 이거 있었냐, 근데?
어.
있었지? 어, 그래.
있는 건 반응을 좀 약하게 해줘야 공로적인?
오, 겁나 빨라.
어야.
오.
야, 일반 오버워치면 오히려 낫지 않나?
와.
어, 없지 않나?
오버추어 오버추어 오버추어
일반, 일반 오버워치가 낫지 않나?
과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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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과연.
오버추어 히스토리 오버추어 히스토리 히스토리 오버 히스토리 웨이.
과연? 아, 히스토리였습니다. 뭐야, 왜 지금 또, 뭐야.
뭐야 왜 왜 지금 왜 지금 화면 반전돼?
야, 왜 지금 또.
야 지금 화면 화면 전환됐어.
왜 지금 하면 늦었네. 야, 너도 반대로 돌아갈 때 화면 전환.
뭐야, 왜 일을, 아니, 일을 먹어, 왜, 잠깐만. 아이, 지훈.
나도 일 먹었는데. 아 엄지원
아, 사지우, 아, 엄지우.
투지우다 상호.
엄지우, 대박. 신발, 근데.
상호야 너 투지우지.
어. 아우, 이발.
웨이
어, 씨.
야, 이거 진전인데, 이거?
진짜.
웨이. 호박 biome 뜰 때 호박이 세 개가 보인다는데?
야, 야, 세, 세 개 한 번에 다 먹었네, 우리.
주혁아?
어?
야 호박 biome 뜰 때 호박이 세 개가 보인대.
오! 오!
뭐야? 뭐야 어비스
어비스런터.
야, 상우 어비스 먹지 않았어?
형, 형, 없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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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 저, 와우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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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어비스런터다, 이제, 야.
어?
야, 야.
안 비싼 헌터 미쳤다.
야, 미쳤다. 야, 이거, 야, 우리 슬슬 우리 세 명만 가지고 있는 게 맞는데? 야, 이제 루인드 뽑아야지.
아우, 진짜.
아우, 놀래라. 야발시티.
제발 심폰인 줄 알았네.
아니, 이백만 더 낮으면 가르강키 하라니까?
오버시어? 오버시어 여기 있어 너?
그렇네. 어, 뭐야, 이거. 어떻게 하는 거야, 이거.
뭐야 씨발 왜 있어 저거?
왜? 뭐가, 뭐가.
아,
아니 펌킨이
어.
어, 오버드라이브인 줄 알았.
오버드라이버인 줄 알았네 씨발.
아, 오버드라이브는 애초에 소리가 괜히 알려주잖아.
그 소리가 붙어가.
어, 어, 소리부터가 달라.
괜히 알려주.
아니, 내 블러드러스 어디 갔어?
아 푸충.
아우.
야, 근데 이거 그, 룬 오브 에브리띵 먹으면 좋은 게 더 잘 나오는 게 맞지, 근데. 그게 맞지?
어 저 하데스 진짜 연속 세 번 뭐야 저거.
저 하데스 연속 세 번 있는데 씨발.
그니까.
오, 황호야, 미친.
오. 어, 아야야야.
아니, 잠깐만.
아.
아니, 내 메모리.
메모리, 메모리.
아니, 내 메모리.
메모리야? 저기?
어, 오버시어가 아마 상호 기준 확률에서 아마 구십분의 일로 나오는 걸로 알고, 알고 있을 거야.
어.
내가 볼 때. 메모리가 백분의 일이니까.
이렇게 살짝 짜잘한 게 많이 나오는 거 보니까 이 그런 Oblivion potion 까면 나오는 거냐? 아이. 네. 근데 아껴놔야 돼 근데. 뭐야 저거? 저 무슨 건틀렛이야 저거? 아, 아. 어.
아,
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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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.
어, 그럴 수도 있겠네.
어 아니야 저거 이 Celestial Divine 젖 같은 거.
어우, 장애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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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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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다.
어! 야, 알바스냐? 맞지 맞지? 아!
하이퍼볼트! 하이퍼볼트! 수영이가 성공했구나!
아.
하나만 더, 하나만 더.
와.